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건강한 하루 시작하고 계신가요? 혹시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띵하거나 어깨가 뻐근하고 손발이 저린 적 있으신가요? 나이 드니까 당연하지 하고 넘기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사실 이런 증상들이 바로 혈관이 보내는 위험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아침 시간대는 하루 중 혈관 사고가 가장 많이 발생하는 시간이에요. 밤새 몸이 탈수되고 혈액이 끈적해지면서 혈관이 막힐 위험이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의사들도 환자들에게 자세히 알려주지 않는 특별한 아침 습관 세 가지를 여러분께 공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습관들만 제대로 지켜도 막힌 혈관이 뚫리고 뇌경색, 심근경색 같은 무서운 질병을 예방할 수 있어요. 정말 간단한 방법들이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 오늘부터 바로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먼저 왜 아침이 혈관에 이렇게 위험한 시간인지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몸은 밤새 약 8시간 동안 물을 한 방울도 마시지 않습니다. 그 사이에 땀과 호흡을 통해 무려 50만 700ml의 수분이 빠져나가요. 이게 어느 정도냐 하면 생수병 1개 반 정도의 양입니다. 수분이 부족해지면 혈액이 끈적끈적해집니다. 마치 꿀처럼 말이죠. 이런 상태에서 갑자기 일어나면 혈압이 급상승하면서 끈적해진 혈액이 좁아진 혈관을 통과하지 못해 막힐 수 있어요. 실제로 통계를 보면 뇌경색과 심근경색의 70% 이상이 오전 6시부터 12시 사이에 발생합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혈관 탄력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더욱 주의가 필요하죠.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간단한 아침 습관만으로도 이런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거든요. 의료진들도 실제로는 알고 있지만 진료실에서는 시간이 부족해서 자세히 설명해주지 못하는 그런 방법들 말입니다. 그럼 이제 첫 번째 습관부터 말씀드릴게요. 기상 후 1분 안에 물 한 잔 마시기입니다. 물 마시는 게 뭐 특별한가 하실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 물 한 잔이 정말 생명을 구할 수 있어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밤새 탈수된 우리 몸은 혈액이 끈적해진 상태예요. 이때 물 한 잔만 마셔도 혈액 농도가 즉시 희석되면서 혈액순환이 개선됩니다. 마치 진한 꿀에 물을 넣으면 흐르는 것처럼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절대 찬물을 마시면 안 됩니다. 찬물을 마시면 혈관이 급격히 수축하면서 오히려 혈압이 더 올라갈 수 있거든요. 특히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해요. 미지근한 물, 체온과 비슷한 3540도 정도의 물이 가장 좋습니다. 이 온도의 물은 혈관을 편안하게 만들어주고 위장에도 부담을 주지 않아요. 물의 양은 20만 300ml, 종이컵 기준으로 한 컵 정도면 충분합니다. 너무 많이 마시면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고 너무 적게 마시면 효과가 떨어져요. 그리고 한 가지 더 팁을 드리면 물을 마실 때는 천천히 조금씩 마시세요. 급하게 벌컥벌컥 마시면 위에 부담을 주고 혈압 변화도 급격해질 수 있어요. 실제로 일본의 한 연구에 따르면 아침 기상 후 즉시 물을 마시는 습관을 가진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심혈관 질환 발생률이 30% 낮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제가 아는 한 분은 이 습관을 3개월간 지키셨는데 만성적으로 아침마다 느끼던 어지럼증이 완전히 사라지셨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두 번째 습관은 기상 후 5분 스트레칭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벌떡 일어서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건 정말 위험한 행동이에요. 밤새 누워있던 몸이 갑자기 일어서면 혈압이 순간적으로 2030 mmHg까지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침대에서 5분 정도 몸을 서서히 깨워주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가장 먼저 할 동작은 목 돌리기예요. 목을 좌우로 천천히 5번씩 돌려주세요. 목에는 뇌로 가는 중요한 혈관들이 지나가기 때문에 이 부위를 먼저 풀어주는 게 중요해요. 다음은 어깨 돌리기입니다. 어깨를 앞뒤로 5번씩 크게 돌려주세요. 어깨 주변의 근육이 풀리면서 상체로 가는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그리고 침대에 앉은 상태에서 발목 돌리기를 해주세요. 발목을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으로 각각 10번씩 돌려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종아리 마사지예요. 종아리는 제2의 심장이라고 불릴 만큼 혈액순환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종아리 근육이 수축하고 이완하면서 정맥혈을 심장으로 밀어올리는 펌프 역할을 하거든요. 종아리를 양손으로 감싸고 아래에서 위로 쓸어 올리듯 마사지 해주세요. 한쪽 다리당 1분씩 총 2분 정도 하시면 돼요. 너무 세게 누르지 마시고 기분 좋을 정도의 압력으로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심호흡을 5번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코로 천천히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면서 몸 전체에 산소를 공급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5분 정도만 스트레칭을 해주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갑작스러운 혈압 상승을 막을 수 있어요. 특히 겨울철에는 더욱 중요합니다. 추운 날씨에 갑자기 일어나면 혈관이 급격히 수축하면서 더 위험하거든요. 한 연구에 따르면 아침 스트레칭을 꾸준히 하는 사람들의 아침 혈압이 평균 15mmHg 정도 낮게 측정됐다고 해요. 이 정도면 혈압약 한 알의 효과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세 번째이자 마지막 습관은 올바른 아침 식사입니다. 아침에 뭘 먹느냐가 하루 종일 혈관 건강을 좌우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많은 분들이 무심코 먹고 있는 음식들이 사실은 혈관을 막히게 하는 주범일 수 있거든요. 절대 피해야 할 아침 음식들부터 말씀드릴게요. 첫째, 흰빵과 단빵입니다. 식빵, 크림빵, 단팥빵 이런 것들은 혈당을 급격히 올려서 혈관벽을 손상시켜요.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둘째, 가공 육류예요. 햄, 소시지, 베이컨 같은 것들은 나트륨과 방부제가 너무 많이 들어있어서 혈압을 올리고 혈관을 딱딱하게 만듭니다. 셋째, 인스턴트 식품이에요. 라면, 즉석밥, 냉동식품들은 트랜스지방과 나트륨 덩어리예요. 아침부터 이런 걸 드시면 하루 종일 혈관이 고생합니다. 그럼 뭘 먹어야 할까요? 가장 좋은 아침 식사는 따뜻한 국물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미역국, 북어국, 콩나물국 같은 맑은 국물은 수분 보충과 동시에 몸을 따뜻하게 데워줘서 혈액순환에 도움이 됩니다. 주식으로는 현미밥이 좋아요. 흰쌀밥보다 혈당 상승이 완만하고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춰줍니다. 현미가 부담스러우시면 흰쌀과 반반 섞어서 드셔도 돼요. 반찬으로는 두부, 시금치, 다시마 같은 음식들이 최고입니다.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요. 시금치는 엽산과 철분이 풍부해서 혈액을 맑게 만들어줘요. 다시마는 칼륨이 풍부해서 나트륨 배출을 도와주고 혈압 안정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견과류 한 줌 정도도 좋아요.
호두, 아몬드 같은 견과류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서 혈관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하지만 너무 많이 드시면 칼로리가 높으니까 하루에 한 줌 정도만 드세요. 과일은 사과나 배 같은 섬유질이 풍부한 과일이 좋아요. 하지만 바나나나 포도처럼 당분이 높은 과일은 아침보다는 간식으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녹차나 보이차 한 잔 정도 드시면 항산화 효과도 얻고 혈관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단, 카페인에 민감하신 분들은 오후에는 피하시는 게 좋아요. 실제로 이런 식단으로 바꾸신 분들을 보면 23개월 후 혈액검사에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눈에 띄게 개선되는 경우가 많아요. 지금까지 세 가지 습관을 말씀드렸는데요. 몇 가지 추가로 알아두시면 좋을 팁들을 말씀드릴게요. 첫째, 이 습관들은 점진적으로 만들어 가세요. 갑자기 모든 걸 한꺼번에 바꾸려고 하면 스트레스만 받아요. 먼저 물 마시기부터 시작해서 일주일 정도 익숙해지면 스트레칭을 추가하고 그 다음에 식단을 개선해 나가시면 됩니다. 둘째, 날씨에 따라 조절하세요. 여름에는 물을 조금 더 시원하게, 겨울에는 조금 더 따뜻하게 드시고요. 스트레칭도 추운 날에는 조금 더 길게, 더운 날에는 짧게 해주시면 됩니다. 셋째, 몸의 신호를 들으세요. 어떤 습관이든 몸에 무리가 오면 안 돼요. 스트레칭할 때 아프거나 물을 마실 때 속이 불편하면 강도를 조절하시거나 의사와 상담받아보세요. 특히 심장질환이나 고혈압 약을 복용 중이신 분들은 의사와 상의 후에 실천하시는 게 좋습니다. 몸에 좋은 습관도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다를 수 있거든요. 정리해드리면 혈관 막힘을 예방하는 아침 습관 세 가지는 첫째, 기상 후 1분 안에 미지근한 물 한 잔. 둘째, 기상 후 5분간 침대에서 하는 부드러운 스트레칭. 셋째, 자연식품 위주의 건강한 아침 식사. 이 세 가지입니다. 정말 간단하죠? 하지만 이 간단한 습관들이 여러분의 혈관 나이를 10살은 젊게 만들어줄 거예요. 무엇보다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하루 이틀 하고 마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 반복해서 여러분의 몸이 기억하게 만드는 거예요. 처음에는 의식적으로 해야 하지만 3주 정도 지나면 자연스럽게 몸이 알아서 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가 이 작은 습관들로부터 시작됩니다. 막힌 혈관이 뚫리고 맑은 혈액이 온몸을 돌면서 머리도 맑아지고 몸도 가벼워질 거예요. 오늘 아침부터 바로 실천해보세요. 그리고 2주 후, 한 달 후 여러분의 변화된 모습을 기대해 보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아침, 건강한 하루, 건강한 인생. 여러분이라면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건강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